네, 안녕하세요. 손승호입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그 로고스TV에서 열심히 강의하시는 김근주 선생님이 이단 논란이 좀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교회사를 해서 참 다행이다. 근데 교회사는 <laughs> 어지간해서는 이단 얘기 나올 게 없습니다. 네, 다 옛날에 있었던 얘기들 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성서신학 하시는 분들의 이렇게 위로를 드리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흔히 얘기하기로는 최대의 그 반독재 선언 사건이라고 얘기되는 3.1 민주구국선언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근데 이제 그 선언 사건을 얘기하려 그러면 먼저 1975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무슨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1976년에 뻥 하고 그게 나왔느냐, 이제 요게 얘기가 돼야 될 것 같아서 먼저 1975년에 있었던 일들부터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그러니까 75년 2월 12일에 국민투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신헌법에 대한 찬반 여부를 묻는 국민투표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이번 투표는 다만 헌법에 찬반만 묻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에 대한 신임을 같이 묻는 성격으로 나는 이해를 하고, 혹시 이번에 국민투표에서 유신헌법 반대로 결정이 나면 대통령을 사임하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투표율이 얼마였냐면 79.8%, 굉장히 많이 했죠. 거의 80%가 투표를 했고요. 73.1%가 찬성을 해요, 유신헌법에. 그러니까 대통령이 50% 넘는 그 지지율을 얻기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73%까지 나온 거니까 이제 어쨌든 투표 결과만 놓고 보면 굉장히 박정희 대통령이 국정 수행을 잘하고 있다라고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받은 수치인 거죠. 물론 이 국민투표를 하는 과정이 그렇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안전하고 자기의 의견을 마음껏 투표를 해도 되는 그런 상황과는 조금 분위기가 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던, 굉장히 고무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어난 게 이제 4월 3일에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수도권 특수지역 선교위원회 선교자금 사건이 이제 4월 3일에 있었고요. 4월 8일에 긴급조치 7호가 발표됩니다. 긴급조치 7호는 좀 웃기긴 한데 고려대 휴교 명령을 내리는 게 긴급조치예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의 그 원체 심했기 때문에, 민주운동이 이제 심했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휴교령을 내리고, 고려대학교에는 국방부 장관의 판단하에 군대가 진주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네. 그리고 4월 9일에 인혁당 사건이 발생하죠. 인혁당 사건은 원체 큰 사건인데 사실 개신교가 그렇게 공식적으로 접근을 잘 하지 못했던 사건으로 많은 아쉬움을 남기는 사건으로 얘기되고 있어요. 이유는 이제 4월 3일에 그 선교자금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계의 이목이 그쪽에 다 집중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무튼 한국에서 가장 이제 민주화운동에 앞장서 계신 목사님들 중에서도 가장 머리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다 감옥에 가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이제 그 대응을 하느라 미처 그걸 살펴보지 못했던 것도 있고, 어쨌든 공산주의자라고 지목이 됐던 사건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약간 한 발 빼는 그런 모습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장급의 목사님들이 적극적으로 대응에 나섰고, 조지 오글 선교사님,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조지 오글 선교사님이 이제 인혁당 사건에서 고문이 있었다라는 내용을 이제 목요기도회에서 말씀을 하시고 국외로 추방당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교계의 대응이 되게 미흡했던 사건으로 얘기되고 있어요. 이제 어쨌든 고려대 휴교령을 내렸고 고려대 군대도 들어갈 수 있고 이제 고려대를 이렇게 묶어놨는데 4월 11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김상진 열사라고 얘기하는데요. 이제 서울대 이제 학생이 할복을 하면서 선언문을 읽죠. 그게 이제 내용은 이제 유신헌법 철폐, 대통령 퇴진에 대한 얘기들이에요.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자기가 이제 미리 자기가 얘기하는 그 양심 선언문을 녹음을 해서 기독교 방송에다가도 보냈다고는 하는데 이제 기독교 방송에서 그게 방송에 사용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김상진 열사가 죽고 나서 그 학생들의 민주화운동은 계속해서 이제 가열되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박정희 정권을 결정적으로 도와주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4월 30일에 베트남 전쟁이 끝나요. 북베트남군이니까 공산 쪽을 지지하는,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북베트남군이 이제 사이공을 점령하면서 전쟁을 이제 끝내고 이제 베트남이 공산화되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회에서 위기감이 조성이 되는 거예요. 야, 베트남 꼴을 보니까 우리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고, 하필이면 4월과 5월에 김일성, 뭐라고 해야 되죠? 주석? 예, 김일성 주석이 이제 중국이랑 동유럽을 순방하면서 외교를 펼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렇게 묶이면서 국내에서 굉장히 큰 위기감이 좀 조성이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박정희 정권 입장에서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고 5월 13일에 긴급조치 9호를 발표합니다. 긴급조치 9호가 박정희 대통령이 죽으면서 끝나는 긴급조치고요. 긴급조치의 그 뭐랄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웬만한 건 다 하면 안 되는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너무 강력한 탄압이라서 민주화 운동이 일시적으로 소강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것들이 금지가 되고 있었는지를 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유언비어를 날조하거나 유포하면 안 되고요. 사실을 왜곡을 하거나 전파하면 안 되고, 집회나 시위 등에서 헌법, 그러니까 유신 헌법을 부정하거나 반대하거나 왜곡하거나 비방하거나 개정이나 폐지를 주장하거나 청원하거나 선전하거나 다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유신헌법은 참 좋은 헌법이에요 라는 말 이외에 어떤 말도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은 집회, 시위, 정치 관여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학생의 본분은 공부니까, 네. 공부 열심히 하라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긴급조치, 이 긴급조치에 대해서도 비방을 하는 행위를 하면 안 돼요. 그러면 1년 이상의 유기징역, 예, 그러니까 1년 이상이지만 어쨌든 기한은 있는 거죠. 유기징역을 하고 10년 이하의 자격정지까지 함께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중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장 없이 체포와 구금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민주화 운동을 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김지하 시인이 뭐 지금은 조금 입장이 많이 <laughs> 바뀌신 것 같은데 그때는 민주투사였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양심선언문을 발표를 하는데 한국에서 하지 못하고 8월에 일본에서 발표를 했었어요. 네. 그리고 8월 17일에 장준하 선생이 의문사 하게 되죠. 이게 장준하 의문사 사건 그러면 이제 그 강원도 포천시 약사봉에서 하산 도중에 실족사로 떨어져서 돌아가셨다라는 건데요. 이게 되게 묘하죠. 예. 그 김용환 씨라고 하는 분이 최초 발견자인데 그분 증언에 뭐라고 했냐면 제가 이거 좀 보면서 읽을게요. 장준하는 두 손을 가슴에 나란히 얹고 편안한 자세로 자는 듯 누워 있었다. 등산문은 바위 중간쯤 나무 등걸에 걸려 있고 시계는 1시 40분을 가리킨 채 멈춰 있었다. 왼쪽 귀밑이 약간 찢어진 것 외에는 상처 하나 없었다. 그러니까 10m 이상 되는 절벽에서 떨어진 시체예요. 그런데 자는 듯이 편안하게 양손을 이렇게 가슴에 올리고 누워서 상처 하나가 없는 시체로 발견이 됐는데 실족산 거예요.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그래서 동아일보 기자가 의심스럽다 라고 기사를 쓰거든요. 그리고 유언비어 날조 유포로 긴급조치 9호로 <laughs> 잡혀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조차도 얘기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93년 3월이 돼서야 이제 민주당에서 이제 장준하 선생 사인 규명 진상조사위원회, 예, 위원회 굉장히 이름 길죠. 이걸 만들어서 조사를 했는데, 네, 관련 자료가 남은 게 너무 없어가지고, 예, 타살이 의심되지만 확증하지는 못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민주당이 몇 가지 의문점을 얘기했는데, 첫 번째는 추락 지점이 경사 75도의 가파른 암벽이어서 장비 없이는 내려갈 수 없는 곳이다. 근데 장준하가 왜 여기를 맨손으로 내려오려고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경사도가 너무 급해서 굴러떨어지는 물체가 중간에 멈출 수가 없다. 네, 그 다음에 시신의 외상이나 골절이 전혀 없고 휴대한 보온병과 안경도 깨지지 않았다. 네, 그 다음에 팔과 엉덩이에 주사바늘 자국이 있었고, 네, 2cm 가량의 흉기로 찍힌 자국이 이제 오른쪽 귀 뒤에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누가 봐도 뒤에서 누가 친 거죠. 예. 그 다음에 어깨 안쪽에 피멍이 들어있어서 아마 이렇게 잡고 끌어온 것 같다. 그래서 딴 데서 죽고 일로 옮긴 거 아니냐 라고 얘기를 했지만 밝혀진 바는 없었습니다. 2002년에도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가 있어서 이걸 조사를 했는데요. 그때도 못 밝혔어요. 타살이라고 하지는 못했는데, 네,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거죠. 이제 거기에서는 이제 그 75도 각도 위에 벼랑에서 사람이 떨어졌을 때 정말로 딱 오른쪽 귀 뒤에만 상처가 있고 상처가 없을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수십 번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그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추정은 되나, 예, 확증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2012년에 이제 유고를 이장하는 과정에서 장준하 선생의 이제 유고를 다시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오른쪽 귀 뒤쪽에 두개골이 이렇게 동그랗게 함몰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거는 네, 뭐 망치나 뭐 해머나 이런 걸로 이제 동그란 오목한 걸로 이렇게 가격한 형태인데, 네, 어쨌든 아직까지 밝혀지고 있지 않은 상태인 거죠. 네. 어쨌든 이제 장준하 선생이 죽은 것이 그동안 민주화 운동과는 거리를 두었던 사람을 이제 민주화 운동의 중심으로 불러 일으킵니다. 그게 이제 문익환 목사님이세요. 문익환 목사님 원래 구약학자시고 뭘 하고 있었냐면 가톨릭과 개신교가 공동으로 번역하는 성서의 구약 번역 책임자를 맡고 계셨어요. 그래서 책상에서 계속 이제 공부하고 번역하고 학생들 가르치시고 이제 그런 일들만 하신, 말하자면 은둔형 학자셨는데, 장준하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네가 했던 일을 내가 이어받겠다라고 하는 어떤 각오를 가지게 되시죠. 왜냐하면 이제 장준하, 문익환 이런 분들이 다 김약연 선생이 그 북간도에서 어떤 같은 용정의 같은 마을 출신의 어렸을 때부터 친구거든요. 그래서 뭐 장준하, 문익환, 그리고 윤동주 시인 이런 분들이 다 막역한 사이셨어요. 근데 장준하는 민주화운동을 위해서 투신을 했고, 그 다음에 윤동주는 <laughs> 사실은 그분의 시가 굉장히 개인적이고 낭만적이고 개인의 어떤 내면을 들여다보는 건 내용이지만, 어쨌든 우리는 일제 스가모 형무소에서 잡혀서 독립운동가로서 생을 마감했던 윤동주를 기억하잖아요. 그러니까 윤동주, 그 다음에 장준하가 그렇게 죽는 것을 보고 나서 느꼈던 어떤 문익환 목사님의 부채의식, 네, 그게 이제 문익환이라고 하는 통일운동가를 만들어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었던 거죠. 근데 어쨌든 이러한 일들이 75년에 있었고요. 그래서 76년 1월에 원주 가톨릭 교구, 가톨릭 원주교구에서 처음으로 긴급조치 9호 이후에 성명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제 주로 가톨릭이 주도가 돼서 했던 거지만 여기에도 문익환 목사님이 참여를 하셨었고요. 이제 신현봉 신부님이 이제 신구교 연합기도회에서 설교를 하면서 누가 우리의 주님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해요. 그러면서 교회가 가난한 자 옆에 서는 것은 인간 존엄을 위한 교회의 사명을 실천하는 일이다 라는 취지의 설교를 했고요. 이제 신앙, 사상, 양심의 자유, 그 다음에 언론의 자유 뭐 같은 것들을 9가지 사항을 요구하는 선언서가 발표가 됐었죠. 네. 이제 여기에 이제 1976년 3월 1일에 민주구국선언이 발표되기 이전까지의 상황이에요. 대학생들이 사실은 민주화운동의 가장 중요한 세력인데 그 세력들이 일시적으로 발이 묶여있고 약간은 절망에 빠져있는 상황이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민주구국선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